송가인 체육대회 개막식 무대 공개. 대한민국 트로트의 상징적 존재이자 대중음악계의 중심에 선 가수 송가인이 이번에는 체육대회 개막식 무대에 오르며 전 국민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평소 무대마다 폭발적인 가창력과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로 남녀노소를 감동시켜온 그녀가 대형 스포츠 행사 개막식 무대를 장식했다는 사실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문화와 스포츠의 만남이라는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냈다. 이번 공연은 송가인 체육대회 개막식 무대 공개라는 문장이 말 그대로 현장의 분위기와 대중의 반응을 압축해 보여주고 있다. 아쉬! 개막식 무대에 오른 송가인 체육대회 개막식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참가 선수들의 사기를 북돋우고 행사 전체의 성공을 알리는 출발점이다. 이번 무대에서 송가인은 대표곡과 함께 새롭게 편곡된 곡을 선보이며 체육대회의 문을 화려하게 열었다. 관객석을 가득 메운 사람들은 그녀의 목소리에 맞춰 함께 박수를 치고 환호를 보냈다. 송가인의 무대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색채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사운드와 화려한 무대 연출이 더해져 체육대회라는 특수한 분위기와 절묘하게 어울렸다. 그녀의 목소리는 경기장의 거대한 공간을 가득 채우며 선수와 관중 모두를 하나로 묶는 힘을 보여줬다. 스포츠와 음악의 만남. 체육대회 개막식은 스포츠의 시작을 알리는 동시에 문화적 축제의 장으로 기능한다. 송가인의 출연은 바로 이 지점을 완벽하게 상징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참가 선수들에게는 승리의 기운을 불어넣고 관중들에게는 즐거움과 감동을 동시에 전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 스포츠와 음악은 서로 다른 영역처럼 보이지만 두 가지 모두 사람들의 열정을 끌어내고 공동체 의식을 강화한다는 공통점을 가진다. 송가인의 개막식 무대는 바로 이러한 공통점을 실감케 하는 순간이었다. 송가인의 가창력이 빛나는 순간, 개막식 무대에서 송가인의 가창력은 여전히 압도적이었다. 수천 명이 운집한 경기장에서 그녀는 흔들림 없는 라이브를 선보였고 마이크 하나에 의존한 그녀의 목소리는 웅장한 오케스트라보다 더 큰 울림을 전했다. 특히 무반주로 몇 소절을 들려준 순간 경기장은 숨소리 하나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해졌다가 이내 폭발적인 환호로 가득 찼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감정과 스토리를 담은 전달자였다. 참가 선수들은 송가인의 노래 속에서 경기 전 긴장을 해소하고 관객들은 음악을 통해 한마음으로 응집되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었다. 관객들의 열광적인 반응.
송가인이 무대에 오르는 순간 경기장의 분위기는 달아올랐다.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관객들이 함께 일어나 손을 흔들고 떼창을 하며 공연을 즐겼다. 특히 송가인이 관객과 직접 소통하며 노래를 이어가자 현장은 마치 콘서트장을 방불케 했다. 개막식 무대가 끝난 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역시 송가인이다. 개막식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놨다. 선수들도 관객들도 그녀의 무대에 힘을 얻었다라는 찬사가 이어졌다. 체육대회 개막식과 송가인의 상징성. 송가인의 개막식 무대는 단순히 한 가수가 출연한 공연이 아니었다. 이는 트로트의 대중화와 문화적 통합을 상징하는 장면이었다. 트로트가 특정 세대의 음악으로만 여겨지던 시절은 지났다. 송가인은 자신의 목소리와 무대를 통해 트로트를 전 세대가 함께 즐기는 음악으로 확장시켰다. 그녀의 개막식 무대는 체육대회의 의미와도 맞닿아 있다. 스포츠가 세대와 계층을 넘어 사람들을 하나로 묶듯이 송가인의 노래 역시 모두가 함께 즐기고 감동받을 수 있는 힘을 보여주었다. 타라슈 평론가들의 평가. 음악 평론가들은 송가인의 이번 개막식 무대를 두고 대형 스포츠 행사와 가수가 만들어낼 수 있는 최상의 조화였다고 평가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개막식의 메시지를 강화하고 스포츠 정신을 노래로 풀어냈다는 것이다. 또한 이번 무대는 송가인이 왜 현재 한국 대중음악에서 독보적인 존재인지 다시금 증명한 순간이라는 평을 얻었다. 그녀의 진정성 있는 무대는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전했다. 경제적 문화적 파급 효과. 송가인의 개막식 무대 경제적 문화적 파급 효과도 크다. 송가인의 이름이 행사와 함께 언급되자 티켓 판매율이 상승했고 지역 숙박과 교통, 상권에도 활기가 돌았다. 그녀의 무대가 곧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셈이다. 문화적으로도 그녀의 공연은 체육대회의 위상을 높이고 단순한 스포츠 행사가 아닌 종합적인 문화축제로서 자리매김하도록 만들었다. 이는 향후 다른 대형 행사에서도 송가인을 비롯한 대중음악 스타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하는 긍정적인 선례가 될 것이다. 팬덤의 참여와 응원. 송가인의 팬덤은 이번 개막식에서도 큰 역할을 했다. 팬들은 대회 전부터 온라인에서 홍보와 응원 활동을 펼쳤고 현장에서도 다양한 서포트와 응원 도구를 준비했다. 경기장 곳곳에서 보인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은 송가인 무대의 힘을 배가시켰다. 특히 팬들과 일반 관객이 함께 어우러져 노래를 따라 부르는 장면은 개막식의 백미였다. 이는 송가인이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대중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가수임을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아, 해외 팬들의 반응. 이번 개막식 무대는 해외 팬들에게도 큰 화제를 모았다. 온라인 생중계를 통해 송가인의 무대를 접한 해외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국의 체육대회가 이렇게 멋진 공연으로 시작되는 것이 놀랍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언어를 초월해 감동을 준다라는 반응을 보였다. 이는 송가인의 무대가 단순히 국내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한류와 한국 음악의 세계화에 기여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 순간이었다. 앞으로의 기대. 송가인의 체육대회 개막식 무대 공개는 그녀의 활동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다. 단순히 가수로서의 공연을 넘어 스포츠와 문화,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가수로서의 위치를 공고히 했다. 이번 무대를 계기로 송가인이 앞으로도 다양한 행사와 방송, 공연에서 활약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다. 특히 대형 국제 스포츠 행사나 해외 무대에서도 그녀의 무대를 볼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으며, 이는 한국 대중음악의 위상을 높이는 계기가 될 수 있다. 결론. 송가인 체육대회 개막식 무대 공개. 이 말은 단순한 사실 전달을 넘어 그 자체로 하나의 사건을 의미한다. 그녀의 무대는 음악과 스포츠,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내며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었다. 송가인의 거침없는 목소리는 개막식의 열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고 선수와 관객, 나아가 대한민국 전체를 하나로 연결했다. 이번 무대는 송가인의 이름을 다시 한번 대중문화의 중심에 올려놓았으며 앞으로의 행보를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기념비적 장면으로 기록될 것이다.